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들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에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왕궁 내시 구스인 에벳멜렉이 그들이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음을 들으니라. 그때의 왕이 베냐민 문에 앉았더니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 에벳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삼십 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죽기 전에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라. 에벳멜렉이 사람들을 데리고 왕궁 곳간 밑 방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구덩이에 있는 예레미야에게 밧줄로 내리며 구스인 에벳멜렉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이 헝겊과 낡은 옷을 당신의 겨드랑이에 대고 줄을 그 아래에 대시오. 예레미야가 그대로 하매 그들이 줄로 예레미야를 구덩이에서 끌어낸지라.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머무니라.
어제 말씀에서 예레미야는 이리야를 포함한 대적들에 의해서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바벨론으로 항복하러 간다는 의심을 받고 깊고 어두운 구덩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드기야와의 만남을 통해서 그는 감옥에서 나와 시위대들로 옮겨지게 되면서 어느 정도 수준의 자유를 얻게는 되었습니다. 음식을 공급받으면서 머물 수 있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구금 상태이기는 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유다의 몇몇 고관들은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말을 듣게 됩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분명히 대적들에 의해서 억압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그 사역을 그만두지 않았고, 그렇게 선포하는 모든 내용은 예레미야를 대적하는 고관들의 귀에도 당연히 들어갔습니다. 그렇다면 시위대들에 갇혀있는 예레미야는 무엇을 선포하였습니까? 역시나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는 조금도 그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고 여전히 핍박을 받고 미움을 받고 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하셨다 하는지라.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은 유다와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의해서 분명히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항복해야 한다는 것인데, 이러한 메시지는 예레미야가 언제나 선포하였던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였다는 것이죠. 물론 예레미야의 이 말은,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은 바벨론의 결사항전으로 싸우고자 하는 이들에게는 사기를 꺾는 말이고 내분을 만들기에는 좋은 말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예루살렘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선지자는 변함없이 선포하였던 것인데, 역시 이 말씀을 인정할 수 없었던 고관들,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였던 이 고관들은 다시 이 예레미야를 구덩이 진창 속으로 던져버리게 됩니다. 물론 시드기야도 이때는 예레미야를 보호할 수 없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연약한 왕이었던 것이죠. 예레미야는 다시 한번 그렇게 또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구스 출신의 왕궁 내시인 에벳 멜렉이었습니다. 유다 땅에서는 왕을 포함한 모든 동족들이 선지자를 외면하였지만 이방인인 에벳 멜렉은 예레미야의 억울함을 알고 그를 적극적으로 돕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이방인으로서 그의 위치가 위태할지라도 예레미야가 무죄한 것을 알았기 때문에 도왔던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신실하게 그 사명을 감당하는 예레미야를 위해서 또 다시 예상치 못한 손길을 통해서 도우시고 살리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신실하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이 사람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거부하고 불신하더라도 오늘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믿고 선포하며 살아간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을 신뢰하는 자들을 통해서 놀랍게 일하실 줄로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 속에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의 사조와 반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사실 참으로 외로운 줄로 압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그저 하나님의 방식대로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돕는 자들의 손길을 붙여주실 것이며 때로는 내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그러한 인생들을 위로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오늘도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야 할 줄로 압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놀랍게 일하시고 세밀하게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